가구학교를 막 졸업하고 저는 붙박이장 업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해외 영업 경험이 있었기에 영업은 다 비슷하겠지 생각했죠. 붙박이장을 많이 팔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이 업계의 민낯을 전혀 모른 채 머무르고 뛰어들었습니다. 이전에 해외 영업은 회사의 배경과 신용을 믿고 바이어를 상대하는 일이었죠. 하지만 붙박이장 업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회사에 들어와 보니 그럴듯한 회의도 하고 겉보기엔 여느 회사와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낯선 긴장감이 감돌았죠. 그때 나이가 좀 있는 K 부장님을 만났습니다. 영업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저에게 이 업계의 많은 부분을 코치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를 친형처럼 따랐습니다. 어느 날 회의를 마치고 우리는 함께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K 부장님 차 트렁크가 열렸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영업할 때 망치하고 도끼 이런 거 들고 다녀야 돼. 나중에 너도 2년 정도 하면 메이커로 새 망치와 도끼 하나 선물할게.
왜요? 부장님.
돈 받아야지. 이쪽 바닥은 험해서 양아치들이 많아. 예전에 미친 양아치 건설업자가 3개월 동안 돈을 안 줘서 정말 망치 들고 올라갔잖아. 그때부터 내 별명이 토르잖아.
사장님, 돈 주세요. 돈 달라고요. 지금 아이들 학원비도 못 내고 있어요.
부장님, 그래도 사람에게 휘두르진 않았죠.
Mong8, 언제 주부들에게 하나씩 팔고 있냐? 인생 한방이지.
토르 부장님은 저와는 비교도 안 되는 큰 건들을 한 번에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3개월 후 그가 회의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P 부장님, 토르 부장님 회의에 왜 없죠?
소식 못 들었어? 빌라 건설업자가 깜방 갔고 토르 부장이 돈 달라고 면회 갔는데 해제라고 했대. 결국 사장님과 미수금 때문에 싸우고 연락이 안 되고 사라졌어.
토르 부장님의 인생 한방이라는 말은 그의 마지막 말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저는 그 업계가 어떤 곳인지 모른 채 계속 버텼습니다. 제 생각으로 회사를 군대로 비교하자면 대기업은 미군 부대, 중견기업은 육군본부 그리고 중소기업은 그냥 최전방 육군부대 느낌입니다. 최종적으로 붙박이장 영업은 탈레반의 게릴라 부대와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회사의 보호막이 사라지고 혼자 남겨졌을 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사실 전 영업 체질이 아니라는 것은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정글에 나와 삽 하나 짊어진 채로 있으면 모든 것이 사실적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토르 부장님의 그 한마디, 인생 한방이야 하고 한방에 가셨습니다. 토르 부장님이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토르 부장님 같은 분을 어디선가 본 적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Mong8이었습니다.